안녕하세요. 아침의 광장 손재민입니다. 대구 북성로에 있는 희움 일본군 위안부 역사관이 시민 모금으로 건립된 지 팔 년이 다 돼갑니다. 희움은 희망을 모아 꽃 피움이란 뜻인데 이곳에는 여러 기록물과 피해 할머니들의 유품이 빛을 보지 못하고 가득 쌓여 있다고 합니다. 오늘 두 기자의 시선 백 대 천에선 운영난을 겪고 있는 희움 역사관을 자세히 들여다보고요. 현장 리포트에서는 대구시 우수시장 상품 전시회 소개합니다. 구월 십사일 목요일 아침의 광장, 오늘도 시사 비타민 알차게 챙겨드립니다. 먼저 이 시각 교통 상황과 날씨 알아보죠. 서유리 리포터.
네, 먼저 고속도로 상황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 금호분기점 백사십 킬로미터 지점부터 칠곡 물류 부근 백사십팔 킬로미터 지점까지 팔 킬로미터 구간 정체됩니다. 중앙고속도로 춘천 방향은 다부터널 백이십오 킬로미터 지점부터 일대 일 킬로미터 구간 교통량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비가 올 때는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 평소보다 감속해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시내도로 살펴봅니다. 달구벌대로 위로 사고 소식 있는데요. 용산 네거리에서 이곡역 네거리 방향 용산역 일 번 출구 앞 이 차로에 승용차 추돌 사고 발생했습니다. 안심로 안심주공 네거리에서 율하역 교차로 방향은 신호 세네 번 받으셔야겠고요. 대학로 복현오거리에서 경북대학교 서문 삼거리 방향 신호 두 번에 지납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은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오후에는 소강 상태 보이는 곳도 많겠고 내일까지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 피해 없도록 유의해 주시고요. 이어서 지역별 기온 살펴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구미, 포항 이십이 도로 전날보다 일 도가량 낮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이십사에서 이십육 도 분포 보이겠고요. 지역별로는 대구, 문경 이십육 도, 김천 이십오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은 이십이 점 일 도, 습도는 구십삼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서유리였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명쾌하고 날카롭게 대구 경북의 오늘을 보는 케이비에스 대구 아침의 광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대구 경북의 주간 브리핑으로 이어갑니다. 오늘 아침 뉴스 매일신문 김윤기 기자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첫 소식 볼까요?
예, 대구시가 배달 및 택시 등 대구 시민을 대상으로 한 종합 플랫폼 앱인 대구로 사업을 두고 사업자 특혜 의혹을 제기한 시민단체를 고발하고 나섰습니다. 앞서 대구 참여연대와 대구경실련은 대구시가 대구로 사업자에게 최초 협약에서 정한 예산 지원액이 세 배 이상을 지원하고 사업자를 공개 모집하지 않는 등 관련 규정을 지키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업무상 배임 등 혐의로 홍준표 대구시장을 대구지검에 고발했습니다.
네, 대구시가 시민단체에 맞불을 놨는데요. 어떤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예, 대구시는 어제 기자설명회를 열고 일부 시민단체가 사실과 무관하게 특혜 의혹을 제기하며 대구로 사업을 폄하하고 거짓 주장을 일삼아 무고 혐의로 고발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서비스 사업자 선정 과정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대구로 사업 전담기관인 경북대 산학협력단이 평가위원 위촉이나 평가지표 구성 등 전 과정에 걸쳐 관련 규정을 준수했다면서 평가 결과 일 위와 이 위 업체 점수가 백 점 이상 벌어져 위원 만장일치로 선정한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또 사업 시행자에게 특혜를 줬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대구로는 기획 단계부터 서비스 확장을 전제로 했다면서 택시 사업 도입은 시민 생활 종합 플랫폼으로 발전을 위한 것이지 사업자에 대한 특혜라 볼 수 없다고 받아쳤습니다.
네, 대구시가 지역화폐인 대구 행복페이를 중단하고 대구로페이로 전환한 것도 문제 제기가 있었죠.
예, 대구시는 지역화폐인 대구행복페이 발행을 중단하고 지난 칠월부터 대구로페이를 발행했는데요. 사용처가 대구로 가맹점으로 제한되는 데다 실물카드는 육십오 세 이상 중 희망자에 한해 발급하면서 이용이 불편해졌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대구로 앱 활성화를 위한 조치였는데 이런 부분을 놓고도 대구시가 대구로 운영사에 특혜를 주는 게 아니냐는 반발이 있었습니다.
네, 이 부분은 대구시가 어떻게 답하고 있나요?
예, 대구시는 대구로페이 사업은 사업 시행자가 대구은행이라 대구로 사업자와는 무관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당초 협약 내용보다 많은 예산을 지원한 것에 대해서도 지원 예산 전액이 각종 할인 쿠폰 등으로 시민들에게 혜택이 돌아갔고 사업 시행자에게는 일절 지급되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양측 주장이 좀 팽팽한데요. 수사기관의 판단을 기다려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예, 이제 곧 국회 국정감사 시기가 돌아오는데요.
네.
홍준표 대구시장이 시청 업무가 국정감사 자료 제출 때문에 마비될 지경이라며 무분별하고 근거 없는 자료 제출 요구에는 응하지 않겠다고 선언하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네, 뭐 국회가 지방자치단체에 이런저런 자료 제출을 요구하는 건 늘상 있는 일인데 국정감사 기간에 좀 이런 요청이 특히 몰리는 편이죠.
예, 홍 시장은 특히 국정감사 대상이 아닌 시도 고유 사무에 대해서도 국회에서 근거 없이 자료 제출을 요구하고 있다면서 제동을 걸었습니다. 홍 시장은 자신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국정감사 대상 자료만 제출하고 지방 사무 자료는 불응 사유를 적시하고 회신하라고 했습니다.
실제 관련법에 따르면 국감 대상 기관에 광역자치단체를 포함하지만 감사 범위는 국가 위임 사무와 국가가 보조금 등 예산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한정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이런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던 게 문제라는 겁니다. 요즘 대구시는 국회의원이 국정감사 자료 요구가 있을 때 시도 고유 사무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우선 살피면서 대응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네, 거부할 만한 법적 근거가 있는 거네요.
예, 다만 그간 법조항과 무관하게 국가나 지방사무를 구분하지 않고 국감 자료 요청 제출이 관행적으로 이루어져, 이루어져 왔기 때문에 대구시의 이런 대응이 아쉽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네.
국감에 나선 의원실에서 열일곱 개 시도 현황을 종합해서 분석하려고 할 경우에 대구시 자료만 제출되지 않아서 이를 빼고 분석해야 할 처지에 놓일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음. 네.
국감자료 제출 요청은 더 나은 대안을 찾기 위한 노력이 하나인데 대구시 비협조는 아쉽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반대로 무분별한 의원이 자료 요구로 격무에 시달렸던 지방행정 일선에서는 국감 관행을 다시 살펴야 한다는 목소리도 큽니다. 국감 시기만 되면 시간적 여유도 없이 오 년치 자료를 제출하라는 식의 무리한 요구가 쏟아진다는 건데요. 지방사무에 대해서는 지방의회가 행정사무감사를 하는 제도가 있는 만큼 국회도 이런 부분을 존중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네, 다음 소식 보죠.
예, 대구에서 도산 사건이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어서 회생법원을 설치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구상공회의소는 최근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대법원, 기획재정부 등 정관계에 대구 회생법원 설치를 건의했다고 밝혔는데요.
네.
회생법원은 회생이나 파산사건 등을 관할하는 도산 전문 법원으로 경제적 위기에 처한 개인이나 기업이 신속하게 경제활동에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국내에서는 이천십칠 년 삼월에 서울회생법원이 처음으로 개원했고 올 삼월에 부산과 수원에 추가로 설치됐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 매일신문 김윤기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연출 겸 연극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조영근입니다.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입봉을 해서 지금 십이 년 차, 십삼 년 차 네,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이 연극 전공은 아니고요. 원래는 이제 대학교를 철학을 전공을 했는데 학교를 다닐 때 지도 교수님께서 자네는 연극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떤가라고 <laughs> 제안을 해주셔서 연극 동아리에 들어간 게 제가 이제 연극인으로서의 생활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연극을 하다 보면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이기도 하는데요. 사실 저희끼리도 농담으로 우리는 진짜 비싼 취미생활 하는 것 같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열악한 것도 사실인데, 관객분들이 아무리 많이 찾아오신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제작을 하는 비용만큼 인건비들을 보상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환경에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일단 저희가 존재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관객분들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관객분들이 극장을 많이 찾아주실수록 저희의 수준이라던가 또 저희가 활동하는 범위가 더 넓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대구 시민분들께서 저희 대구 연극에 또 대구 공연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극장에 찾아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지역 현안을 보는 눈은 넓고 분석은 깊이 있습니다. 두 기자의 시선 백대천, 경향신문 백경열 기자, 뉴스민 천용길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대구에 있는 희움 일본군 위안부 역사관과 과거사 지우기 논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일단은 희움 역사관이 어떻게 세워졌는지부터 좀 짚고 넘어갈까요?
네, 어, 비수도권에서는 유일하게 위안부 역사관이 바로 희움 일본군 위안부 역사관입니다.
네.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문을 열었고요. 이 대구 중부경찰서 맞은편에 있습니다. 이천구 년에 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 모임이 처음으로 대구의 위안부 역사관 설립 논의를 시작을 했고요.
네.
여러 시민단체들이 모여서 함께 추진하게 됐습니다. 이 당시 대구시에서는 중앙정부 사업이라면서 지원에는 좀 소극적이었고, 이 사업비 십이억 오천만 원 중에 대구시와 여성가족부가 각각 이억 원을 지원한 것을 제외하면 나머지는 모두 시민 모금으로 건립이 됐습니다.
음. 네.
네, 뭐 천 기자가 소개한 대로 지금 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 모임이 지금 그 설립 논의 시작한 이후에도 운영을 계속 맡고 있습니다.
네.
이게 그 민간단체이고요. 그 정부나 지자체의 별도 지원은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어, 위안부 기림의 날 행사, 그러니까 매년 팔월 십사일에 그 대구시가 이제 지원하는 오백만 원이 전부인 걸로 지금 확인을 하고 있고요.
네네.
역사관은 이제 삼백 명 정도 되는 후원자의 후원금, 그리고 입장료, 기념품 판매 수익금 등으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음, 현재 여기 이제 상근 직원이 두 명인데 이분들이 콘텐츠를 개발하거나 기념행사 프로그램을 짜고 뭐 브랜드 물품을 판매하는 등 모든 업무를 지금 도맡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이들의 월급도 간신히 맞춰줄 만큼 재정 상황은 좀 상당히 어려운 편이라고 합니다.
음. 네.
어, 서혁수 그 정신대 할머니와 함께 시민 모임 대표가 있는데, 어, 서 대표가 이제 역사관을 박물관 지위로 좀 격상을 시켜서 이 전세의 기획자, 뭐 학교사를 좀 상주시키는 등 보완 대책이 필요하다는 이런 목소리를 좀 내기도 하고요.
네네. 네.
어, 전시 콘텐츠를 개발하는 등 좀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서는, 어, 매월 그래도 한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는 필요하지 않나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저도 사실 이거 개관할 때는 갔었어요. 이 이 사무실이라고 하기 조금 이 역사관 디자인하신 분이 제가 또 아는 분이어가지고 또 그분도 이제 재능 기부를 했었더라고요. 이제
네.
음, 네.
많은 분들의 이제 시민들의 사랑으로 만들어진 곳인데 올해 광복절 연휴에 휴관을 해가지고 어 좀 이거 좀 취지와 맞지 않는 게 아니냐는 논란이 좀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네.
이 역사관은 어, 일반적으로는 일요일과 월요일이 이 정기 휴무일로 지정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번에 올해 팔월 십사일 위안부 기림의 날이 월요일이었고 휴무였습니다.
네.
광복절은 또 공휴일로 휴무를 했거든요.
네.
이 팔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문을 열지 않았는데 이 역사관을 찾았다가 발길을 돌린 이 시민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음, 네.
예, 시민 모임이 매년 팔월 십사일에 위안부 기림의 날 기념식과 희생자 추모제를 열고 있는데 올해는 뭐 십여 명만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이 역사관의 운영 주체가 시민단체이다 보니 행사 기획이나 홍보도 좀 부족한 한계가 있었고 이 정신대 시민 모임이 최근 몇 년간 내부적인 갈등도 있었거든요.
아, 네.
예, 시민단체가 자체 운영하는 게 좀 어렵다면 아예 좀 기부 체납하는 방안도 검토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구시예요?
네.
음.
네, 뭐 이제 내부적으로는 이렇게 좀 문제가 있긴 한데 이게 최근 들어 그 관람객은 좀 증가 추세인 걸로 확인은 되고 있습니다. 이 희움 역사관의 방문객 수는 이천이십일 년에 이천백여 명, 그러니까 하루 평균 한 오 점 팔 명 정도 되는데 이게 지난해 오천사백여 명으로 한 두 배 넘게 증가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그 올 들어 팔월까지 방문객도 삼천이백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어, 시민 모임 측은 윤석열 정부가 이 한일 관계 복원을 좀 중시하면서 이 정치적인 논리 때문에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이 후순위로 밀려나서 좀 안타깝다는 입장인데요.
네.
어, 또 대구 경북 지자체가 다른 지역에 비해 이 위안부 역사에 대한 관심도 좀 적다고 좀 아쉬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 역사관은 있지만 역사에 대한 관심은 적다. 아, 좀 안타까운데 현재 피해 할머니는 몇 분이 계신가요?
네, 예, 국내에 등록한 이 피해 생존자가 이백사십 명이고요. 현재 생존해 있는 분이 아홉 분입니다. 이 대구에는 이용수, 이 박필근 이 두 분이 생존해 계신데요.
네.
천구백이십팔 년생으로 우리 나이로 치면 아흔다섯 살입니다. 이 피해 생존자들이 삼십 년 넘게 일본 정부로부터 이 사실 인정과 사죄, 법적 배상 등을 요구했지만 해결되지 못했고 이 남은 시간이 좀 얼마 남지 않았음에도 이제 이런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았거든요. 이 중국에도 피해 생존자가 이십여 분뿐이라고 하니까 뭐 하루빨리 이 사죄와 이 배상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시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 피해자분들이 다 고령이시기 때문에 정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느끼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역사관이 여러 사업들을 할 텐데 현재 어떤 문제가 가장 시급한 거죠?
어, 일단 서혁수 대표 말로는 그 할머니들의 유품 등 이제 다양한 자료들이 있는데 이게 빛을 못하는 그 현실이 좀 안타깝다. 이렇게 일단 얘기를 합니다.
음, 전시 자료로 활용이 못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역사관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자료실과 소장고를 제가 한번 가봤거든요.
네.
그 역사정, 역사관 이 층 복층 구조의 계단 위쪽에 한 두 평 정도밖에 안 되는 좁은 공간입니다. 여기에 국가기록원에 등재된 위안부 기록물 구백사십여 점, 할머니 십여 명의 유품 등 총 오천여 점을 좀 보관하고 있는데요.
<gasps>
어, 전시 공간이 좀 부족하고 관리가 좀 힘들어서 쌓아두고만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어, 에어컨과 제습기를 좀 틀어놓긴 했지만 이 시설이 제대로 갖춰진 전문적인 수장고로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였고요. 세상을 떠난 위안부 할머니들이 이미 많은데 이 할머니들이 생전에 사용하시던 물건들이 제대로 보존되지 못하고 방치되고 버려지는 일까지 있어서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게 그 시민 모임 측의 이제 목소리입니다.
네.
하지만 민간단체다 보니까 아까 청 기자가 지적한 대로 힘을 쏟기에는 어려운 점이 많은 상황입니다.
한계가 있다.
예.
네.
음.
근데 뭐 이런 게 대구만의 문제는 아니고요. 이 지방의 역사관 운영 상황이 이 대체로 좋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요.
이 부산에 있는 민족과 여성 역사관은 이천이십일 년에 이 재정난을 겪으면서 결국 이 철거를 했는데요. 여성가족부 산하의 한국여성인권진흥원이 역사관과 소장 기록물 목록화 사업을 이 추진하기로 했는데 현재는 이 전시품이 모두 이 창원대학교에 이전된 상태입니다. 이건 좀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대구시립박물관 추진이 좀 지지부진하면서 행정에서도 어느 곳이 좀 맡아서 추진할지도 난점입니다.
네. 아. 음, 네.
이 대구 시민들 함께 공유하고 기억해야 하는 역사관이라면 이 공론장에서 누가 운영 주체가 될 것인지 의논할 필요가 좀 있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희움 공간이 좀 제대로 운영이 될 수 있는 방안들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공간 확보겠죠. 이 희움 역사관 옆에 보면 그 중구청 소유의 사 층 건물이 지금 비어 있습니다.
네. 네.
이 건물을 임차 등의 형태로 활용하기를 이게 시민 모임 측에 좀 희망하고 있는데 현재 비어 있는 이 건물에서 할머니 유품 등을 전시 또는 교육하고 각종 어, 커뮤니티 공간으로 좀 활용하자는 겁니다. 음, 현실적으로는 이제 중구청의 결단이 필요한데 네, 현재 구청은 다른 방향으로 좀 건물을 활용할 예정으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어, 가장 중요하죠.
시민 모임 측은 그 희움 역사관이 있던 곳이 일제강점기 우리나라 또 대구의 역사에서 상징성을 가지는 그 위치에 있는 만큼 이곳의 공간을 추가로 확보해서 전시물을 좀 보강하고 미래 세대를 위한 교육 공간으로 활용하는 게 좀 바람직하다, 이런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의 운동은 일제강점기 일본의 만행을 기록하고 비판적인 관점에서 이 바라봐야 하는 측면도 있지만요.
네.
이 동시에 성폭력 피해를 당했던 여성이 어떻게 자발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고 목소리를 내왔는가 하는 이 여성운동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음. 네.
이 때문에 희움의 컨텐츠가 이 제국주의와 전쟁이 여성을 어떻게 억압하는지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성폭력 피해 생존자들의 역사를 함께 기리는 컨텐츠로 좀 폭을 넓히는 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또 필요해 보입니다.
음. 네, 기억하지 않으면 사라지는 게 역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록의 그 공간으로서도 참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런데 이제 요즘 한일 과거사 대응 관련 예산이 많이 삭감되는 추세라고 하던데 어, 분석 좀 해볼까요?
네, 어, 위안부 원폭 피해자 또 강제동원 피해자 문제 등 이 한일 청구권 협정 관련 연구에 들어가는 예산이 일억 육천이백만 원에서 한 삼분의 일 정도 오천만 원으로 대폭 삭감이 됐고, 한일 청구권 협정 관련 그 법정 대응 논리 개발을 위해 민간 전문가 자문에 배정됐던 예산도 한 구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로 주는 등 이게 관련 예산이 좀 많이 삭감이 된 상태입니다.
네. 음. 네.
어, 윤석열 정부가 강제동원 피해자 배상 문제를 제삼자 변제 방식으로 좀 마무리한 뒤에 한일 관계 개선에 나서면서 관련 예산도 좀 크게 삭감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대구시의 예산 삭감 기조와 좀 비슷하다고 보는데요.
네.
전체적으로 모든 사업의 예산을 줄이는 차원이라서 일괄적인 삭감이 아닐까 이렇게 아, 보여집니다.
음. 그렇군요. 자, 올해 윤석열 정부가 강제징용 배상 관련해서 제삼자 변제 방식을 제시해서 여전히 좀 논란이 되고 있는데, 자, 피해자들이 바라는 과거사 문제 해결 없는 한일 외교, 이거 두 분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앞서 뭐 전해드렸지만 이제 일단 윤석열 정부가 한일 관계 복원을 중시하면서 지금 뭐 최근에는 오염수 처리수 등의 문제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나서지 못하고 있잖아요. 이런 정치적 논리 때문에 위안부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주목받지 못하는 게 현실이긴 합니다.
네.
정권에서 지금 봉합을 시도하고는 있지만 지금 아물지 못한 상처고 이런 상태잖아요.
음, 네.
이후에 논란이 불러, 불거질 가능성은 좀 배제할 수 없을 것 같고요.
네.
어, 대구 경북 지역에 보면 그 위안부 어, 피해자로 공식 이제 추정되는 피해가 큰 지역으로 가장 경상 지역이 추, 어, 추정이 됩니다.
네.
근데 그 공식 피해자로 인정된 할머니가 스물일곱 명 중에 지금 두 분만 살아 계시거든요. 어, 앞서 전해드렸던 이제 대구 경북 지자체가 다른 지역에 비해 위안부 역사에 대한 관심이 적은데 여기에 대한 그 역사를 기록하는 문제는, 기억하고는 문제는 또 다르게 가야 된다, 이렇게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저는 오랜 시선 한마디로 자료의 바탕을 둔 기억이 역사가 된다 정도로 정해 보겠습니다.
네, 어, 저는 모든 역사는 당대사다 이 한마디로 좀 대신하고 싶은데요.
네.
이 기억을 지우려고 하는 것까지 후대 역사 평가를 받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두 기자의 시선 백대천, 경향신문 백경열 기자, 뉴스미 천용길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주 앞으로 다가온 추석. 대구 지역은 물론 전국의 전통시장 명물들이 한자리에 모인 자리가 있다고 해서 윤가영 리포터가 현장 다녀왔죠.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와 경기 침체의 여파로 이 어려움을 겪는 전통시장들이 직접 소비자들을 만나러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대구광역시 우수시장 상품 전시회 현장이었는데요. 이 전국 팔도 특산품 판매관과 전통시장의 음식 명인들이 운영하는 먹거리 장터도 마련돼 북적북적했습니다. 현장으로 가보시죠.
오징어, 그건 오징어. 이건 얼마? 만 원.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맛있다. 최고 A급만 여기를 가지고 온 거예요. 저희는 항상 이렇게 신선하게, 이렇게 깔끔하고 이렇게 해서 항상 이렇게 푸짐하게 드려요.
모든 견과류. 네, 맛있게 하네요.
대구에서 잘한다는 시장이 다 모였다고 해서 놀러 왔는데 볼 것도 많고 참 좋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수상하시는 분들께서는요, 네 시 사십오 분부터 다섯 시.
이런 자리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쉽게도 이번 행사는 마무리가 됐지만 그래도 우리 전통시장에 가면 지금도 다양한 상품들을 저렴하게 만날 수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군위의 특산물 자두로 만든 자두빵과 이대째 운영하는 칠곡의 참기름 등 다양한 우리 지역의 상품 이야기를 현장에서 상인들의 목소리로 담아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근에 대구시로 편입이 된 군위에서 온 강지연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군위에서 생산된 자두를 활용한 빵을 만들어서 기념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두가 사시사철 중에서 여름 한철만 즐길 수가 있는데요. 저희 자두빵은 빵을 만들어서 자두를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저희 군위에서는 자두빵을 비롯해서 뭐 대추, 오이와 같이 여러 맛있는 농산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많은 관심과 큰 사랑 부탁드립니다.
인천광역시에서 왔습니다. 야채 즙하고요. 건강에 좋은 마늘 있어요. 마늘 구워놓은 건데요. 면역력에도 좋고 성인병 예방에 아주 좋은 겁니다. 한과는 직접 쌀로 만들어가지고 딱딱하지도 않고 말랑말랑하고 아주 맛있으니까.
영양 수비고추를 갖고 나왔습니다. 직접 산지에 가서 갖고 와가지고 판매를 하는데 영양 수비고추는 색깔이 잘 나고요. 단맛이 좀 강하고 좀 순한 맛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특산물로 갖고 나왔습니다. 번개시장에 오시면은 고추도 유명하지만은 참기름 그리고 전통 뻥튀기 다른 것들도 많이 있으니까 많이 애용을 해주세요.
오늘은 참기름만 가지고 나왔어요. 우리 어른 때부터 지금 육십사 년부터 시작했거든요. 연도가 육십 년 다 됐지. 그래 그때부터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알려져가 알려져가 지금 지금 같은 경우는 칠곡에는 다 알아줘요. 그래가지고 더 알리려고 시내까지 오늘 나왔는 거라요. 추석 선물도 있고 하니까 많이 찾아오세요. 칠곡시장 참기름 많이 많이 오세요.
양도 많이 줍니다.
강정 종류 가지고 나왔습니다. 첫째, 설탕이 안 들어가서 이빨이 안 붙고요. 곡물이라서 다 좋아하는 거예요. 관무시장에 여러 가지 많이 있으니까 많이 놀러 오세요.
네, 뭐 군위의 자두빵과 대추 또 영양 고추 유명하죠.
네.
그리고 아주 멀리 인천에서 온 구운 마늘까지 있었습니다.
네.
아주 다들 자신들의 지역의 최고의 시장 상품들을 자랑 많이 해주셨는데요. 지금 대구시에서도 전국적인 소비 촉진 행사인 이천이십삼 년 황금력 동행축제가 열리고 있죠.
네, 맞습니다. 구월 한 달간 동행축제가 이어지는데요.
네.
더불어서 대구로페이도 구월 한 달간 일 인당 한 구매 한도가 백만 원까지 늘어났습니다. 우리 전통시장에서 알뜰한 소비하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번 행사를 만든 대구시 상인연합회 김영호 회장도 만나봤습니다.
올해는 우리 대구시 상품 전시회가 이천이십삼 년 황금력 동행축제와 연계해 구월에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삼십여 개의 전통시장 오십다섯 개의 점포가 참여했습니다. 대구 전통시장 상품 외에 전국에 또 많은 전통시장들이 함께 참여하시고 계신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강경젓갈과 금산, 인삼 등 안성, 김천 등 많은 지역의 전통시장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특히 올해는 군위가 대구로 편입된 만큼 군위 자두빵도 참여해서 더욱 풍성한 상품 전시회로 구성되었습니다. 곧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경기가 많이 어렵다고 하는데 우리 전통시장 상인들도 기운을 받아서 좋은 상품으로 열심히 준비할 테니 전통시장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이 동행축제가 참 의미가 있는 게 농민 그리고 우리 농산물과 더불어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자 이런 거잖아요.
네.
아, 많은 분들께서 이제 좋은 기운 받으셔가지고 전통시장으로 많이들 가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또 전통시장마다 이 가격 할인과 더불어서 사은품을 증정하는 행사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많이 좀 찾아주셨으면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대구광역시 우수시장 상품 전시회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윤가영 리포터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에 내리는 비는 늦은 오후에는 대부분 그칠 거라고 하고요. 강수량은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대구 이십육 도, 안동 이십칠 도, 포항은 이십사 도로 낮 최고 기온 예상됩니다. 구월 십사일 아침의 광장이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